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요, 십육 년차 웃음치료사, 노래 강사, 행복 강사, 안아주고 복을 주고 기쁨 주는 안복기입니다. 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우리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마음껏 웃을 수도 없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네, 이 난관을 잘 버티고 견디고 극복을 해야겠죠. 어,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저희가 공연도 못하고 행사도 못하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 아니면 사무실에서 차 안에서 화장실에서 이렇게 마음껏 오장육부가 시원하게 하하하하 웃어보자고요. 생활 속에서. 네, 그러면 그냥 하하하 웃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노래를 통해서 한번 웃어보자고요. 자. 지구 영감 처음 타는 기차 놀이라 잡혀파는 아가씨와 실갱이 하네. 이 세상에 애들이 없는 장사가 어딨어? 깎아달라고 졸라대니 뭐 이런 짓을. 기차는 휙 하고 떠나갑니다. 영감님이 깜짝 놀라 돈을 다 내며 깎지 않고 돈 달랠 나 좀 태워줘. 저 열차는 붙들어요 돈 달랠 테니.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네, 이렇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웃읍시다. 삼등차는 만 원이라 자리가 없어. 옆에 칸을 슬쩍 보니 자리가 비었네. 옳다 그나 때리로 그나 집안 탔더니 삼등차에 이득하여 돈을 더 물어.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 하하하하하하하하하. 네, 자, 이렇게 큰 소리로 온몸으로 십오 초 이상을 웃어주면 우리 몸에 좋은 엔돌핀이 나와서 기분도 좋아지고 우리 몸도 네, 유해지고 어, 이래서 심신 건강에 좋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 웃음, 많이 이렇게 큰 소리로 웃으면요 전신 운동이 돼요. 네, 일단은 웃다 보니까 얼굴 근육도 움직이죠. 성대도 운동이 되겠죠. 그리고 또 오장육부가 마사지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웃지 않잖아요. 그냥 온몸으로 이렇게 웃다 보니까 전신 운동이 돼요. 어, 이래서 몸도 그냥 부들부들 하다 보니까 네, 마음도 부드럽게 풀려, 얼굴도 부드럽게 풀려, 이래서 어, 우울하지 않고 이렇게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수시로 혼자라도 웃고 살자고요. 네. 이번에는요, 우리 한번 음악에 맞춰서 온몸을 털어주고 두들겨주고 주물러주고, 네, 이래서 기분도 몸도 함께 부드럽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를 함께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손등, 손목. 자, 이 부분이 우리 몸의 생식기입니다. 요실금 전립선에 좋다 그러죠. 머리 좀 눌러주세요. 골고루 시원하게. 어깨, 팔. 반대로.
이번에는 겨드랑을 쳐주세요. 이곳이 나쁜 것들이 많이 뭉쳐있답니다. 휴지통을 비워요. 싱글벙글 웃으면서 해야지 약발이 잘 받아요. 반대로. 이번엔 배. 자, 배 나쁜 거 부서지게 두들겨요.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함께 따라서 해봐요. 이번엔 다리. 이렇게 허벅지를 두들기면 스트레스가 풀린대요. 어깨 좀 돌려줘요. 반대로 돌려주세요. 목 천천히 돌려요. 빨리 하면 어지러워요. 반대로. 이번엔 어깨. 어차피 하는 거 즐겁게, 기쁘게, 유쾌하게, 동시에. 이렇게 얼굴이, 입이 웃고 있으면 내 몸도 기분도 함께 웃는답니다. 자, 잼잼. 우리 어르신들 자꾸만 몸이 굳죠? 이렇게 수시로 움직여주시면 부드럽게 풀려요. 손 위로.
반짝반짝. 박수. 박수. 네, 이렇게 음악과 함께 박수만 치셔도요, 우리가 걷는 효과라고 그래요. 그리고 온몸을 두들겨주는 효과라고 합니다. 이 손 안에 우리의 혈이 다 들어있잖아요. 정말 우리의 몸은 아주 우리의 신체는 신기합니다. 네, 이 손바닥이 우리 몸 전체의 앞면이라 그러잖아요. 뒤는 우리 몸의 뒷면. 그래서 이렇게 쳐지기만 해도 온 전신을 두들기는 효과. 그러니까 웃으시면서 신나게 노래도 하시면서 또 운동도 하시면서 네, 이 코로나 위기를 우리 잘 견뎌보자고요. 네, 아무튼 어, 모두 극복을 해서 마스크 벗고 함께 모여서 하하 웃으면서 식사도 하고 마음껏 노래도 하고 웃음치료도 하고 그럴 날이 꼭 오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상은 웃음치료, 노래치료, 행복 강사 안복이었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